들어갈 때면 그 꽃들은 온데간데 없었고 그저 내게 남아있던 건 항상 나의 곁에 있어줬지만 보지 못했던 너.
자, 반납을 했습니다. 아주 혼이, 혼이 쏙 빠진다 진짜.
토할 것 같습니다.
길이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길이 진짜 너무 어려워요.
어, 간신히 반납을 했습니다.
어, 멘트.
피렌체 첫날.
저희 밥 먹으러 갈 거고요.
네.
저희 그 티본 스테이크를 먹으러 갈 겁니다. Let's go.
Let's go.
저 여기 밥 먹으러 왔어요. 티본 스테이크. 들어가자. 이탈리아 고기.
이게 이 킬로구나.
아, 이거 서비스를 주셨는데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지? 이탈리안 토마토가 너무 맛있습니다.
음.
자, 리조또가 나왔습니다. 이거 어, 아, pumpkin, pumpkin 리조또. 어, seafood 리조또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와, 지금 뒤에 고기 냄새가 엄청나거든?
예. 고기 나와?
와, 고기 미쳤다. 아, 와, 먹어, 먹어, 먹어.
과연.
과일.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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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어예요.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유일하게 하나 있는 새우는 오늘의 운전자
오늘의 운전자, 제일 고생한, 울 뻔했던
단우가 먹을 거야.
피렌체 도로의 매운맛을 봤던.
까줘라, 까줘라.
까줘라,
야, 역시
까준다.
왜 이렇게 새우를 좋아해가지고 그래? 새우를 좋아해.
버스를 기다리고 있고요.
버스를 기다립니다.
네, 미켈란젤로 광장에 갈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밀물 맛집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버스가 안 와요. 이십 분째 안 오고 있습니다.
이제 와야 돼요. 다음 것도요.
아, 버스 탔습니다.
버스 타기 쉽지 않네요.
예, 한참 기다렸다가 와, 오네. 아, 지금
검표를, 검표를. 트래블 원래 또 검표가 된다.
이탈리아는 바로 검표를 하네. 잘못하면은 큰일 나는.
어, 휴.
걸렸어요. 뭔가 걸려가지고 사십사 유로를 지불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아, 저기, 저기 걸리는 거 목격했어요.
예, 아주 여기 걸리면 아주 끝장납니다.
음, 피렌체에서는 교통카드를 잘 사서 타십시오.
사십사 유로. 음.
멋있어.
아, 이렇게 사람들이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아.
가자.
아, 가짜 다비드상입니다.
뭐죠? 와, 진짜 멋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근데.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
이야, 이거
저기 버스킹 하는 거 보려고 그랬는데 버스킹 하는 사람조차도 안 보여.
사람 너무 <laughs>
Holding me back, gravity's holding me back. I want you to hold out the palm of your hand. Why don't we leave it at that? Nothing to say when everything gets in the way.
여기 약간 라라랜드 같다.
Seems you cannot be replaced, and I'm the one who will stay. Oh, oh, oh. In this world.
거의 첫, 첫 저녁 정모.
맞아, 비슷해. 떨다. 떨다. 떨다.
있다.
이거 맛있어요.
자, 올리브를, 올리브. 이탈리아 올리브. 맛있는데 생각보다.
이거 이걸 왜 먹어요?
아니, 이거 맛있게 드시는데 그 앞에다 대고 너무 무례하세요.
무례하세요.
무례하세요. Rude. He's so rude.
진짜 왜 저래?
He's so rude.
야, 이걸 돈 주고 사 먹냐?
자식이 말이야.
오늘은 베네치아로 가겠습니다.
베네치아로 가서 놀다가 당일치기로 돌아올 겁니다.
네. 아, 당일치기입니다. 오케이. 산타 마리아 노벨라 역입니다. 소매치기 조심하시고요. 소매치기 조심하시고요. 소매치기 조심하소서.
네.
아침 아아를 먹어줘야 되거든요.
한국인이라면 아아를 먹어야죠.
하하.
네, 그래서 스타벅스가 있는 거고 스타벅스가 있기 때문에 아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실 수 있는 겁니다.
저희는 팔구이사 편. 이따 봐요. 베네치아로 출발하는데 왜 또 역방향인 거죠?
기차를 왜 역방향을 만든 거야? 왜?
베네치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베네치아입니다. 저 일단 밥을 먹으러 가려고요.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로맨틱하잖아. 기분이 좋잖아.
알 니오노보를 갈 겁니다. 자리가 있을지. 자, 오늘도 시작된 메뉴 탐구.
이건 뭐였지?
랍스터 파스타,
라비올리.
라비올리 랍스타 파스타.
오징어 튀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바로 아주 시식에 들어가시네요.
그냥 먹어볼게요. 음,
야미?
야미.
오.
랍스타 집게 해체쇼.
와. 와.
와. 자, 한입 하세요.
예.
맛있지, 집게살. 밥을 맛있게 먹었는데요. 이제는 이탈리아 음식이 다 느끼합니다. 아, 김치찌개 먹고 싶습니다. 아, 속 안 좋아. 아우.
이제 어디로 가죠?
리알토 다리로 갑니다.
그럼 무슨 다리예요?
라리 라리 라리. 벌써 사진을 찍고 있고요.
음, 어렵다. 여기가 더 예쁜 것 같아, 언니.
와, 멋집니다. 멋져요, 멋져. 와, 멋집니다, 멋져. 이곳이 바로 베네치아. 오, 리알토 다리. 되게 유명하네요.
리알토 다리. 음.
저래 사진을 찍고 있고요.
네.
자, 여기 젤라또 얼마나 맛있길래 줄이 이래 길어요. 예? 수소 젤라또. 자, 일단은 레몬이랑 뭐지 이거?
오페, 오페라 맛이었어요.
오페라 맛. 약간 초코맛 같을 것 같은데.
초코커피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어우, 레몬 엄청 셔. 짜릿. 와, 이쁘다.
좀 멋있다.
멋있다, 여기.
마르, 산 마르코 대성당입니다. 와, 너무 예쁘다. 음.
지금 어디 가고 있나?
탄식의 다리로 갑니다.
예, 왜 탄식의 다리지?
그 죄수들이 사형 집행 전에 지나가는 다리라고 했던 것 같거든요. 옆, 옆.
아, 자, 이제 왼쪽에 보면 탄식의 다리가 나올 겁니다. 일진 당했다.
당했다. 저 사람 이상, 저 사람 이상해. <laughs> 나를 무시해.
감성 넘, 넘치는 베네치아입니다. 여기가. 더위를 식히기 위해 하드락 카페에 왔습니다. 살았다. 야, 이 맥주 봐.
사람 있네요.
가만두지 않겠어.
Grazie, grazie,
<laughs> 이 맥주 가만두지 않겠어.
grazie.
여기 괜찮은 거 맞나요?
<laughs> 와, 약간 취한 것 같은데, 저 선생님. 자, 저희는 하드락 카페에서 아주 맛있게 먹었고요.
최고의 하드락 카페.
네, 해피아워.
해피 아워니까 여러분 마음껏 드세요.
이 점심시간대쯤 오면 해피아워라 기가 막힙니다.
없어요.
예, 오십 퍼센트. 저희는 지금 그 곤돌라를 좀 타보고, 예, 저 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자, 티켓을 발권했습니다.
티켓을 구입했습니다. 바포레토 티켓.
예, 가봅시다.
어, 이 번 여기다. 십이 분, 십, 십이 분 남았다는 건가요?
미리 앉아있어도 되겠다.
리도.
미리 앉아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자리야.
아, 어? 아, 근데, 아니, 근데,
어, 맞다, 이거.
아,
잠깐만.
뒤로 가. 우리 저, 우리 이거 아닌 것 같아, 오빠. 아, 요거네. 제발. 찍어볼게요. 오, 휴.
미쳤다.
아예 손 놔.
유산소를 아주 격하게 하고, 오, 페리 탔습니다.
어, 미친 듯이 걸어가지고 페리를 일단 탔어. 와.
좋네요. <laughs> 맥주를 벌컥벌컥 먹더라니.
몰라 몰라 몰라. 지금 눈앞이 하얘.
관광 이슈. 아유, 관광은 또 쓸데없이 이렇게 연비가 안 좋아.
아, 어, 뭐 죽겠어.
으.
연비가 쓰레기구만.
따라갈 거야.
우리랑 있어.
응. 내렸습니다. 그는 갔습니다. 아, 그는 화장실로 갔습니다. 야, 손살 같다. 베네치아 잘 다녀왔습니다.
예. 한식 먹을 거예요.
하하, 한식, 한식 먹으러 갑니다.
한라산 어딨어? 어서 나와. 가만두지 않겠어. 어서 나와. 어디야? 저기야? 어, 저기 있다. 한라산. <gasps> 이야, 저거 제주도 한라산 저거 소주 표시잖아. 아, 한글 메뉴판이다. 와, 한글 메뉴판. 와, 일단 냉면이 나왔습니다. 와, 살려주세요. 밑반찬. 와, 할렐루야. 아멘, 아멘. Gracias, gracias. 그래, 냉면은 이렇게 그릇째 먹어야지. 이게 맛있지. 와, 김치찌개.
이분은 니글니글의 아침부터 김치찌개를 찾으셨던 분.
음. 할렐루야. 아멘.
야, 클리어. 최고의 맛. 최고의 맛. 최고의 맛.
깜짝이야. 너무 맛있어.
Muchas gracias.
너무다.
자, 두오모성당 구경.
우와. 우와.
와, 이쁘다.
와우. 와, 크다. 엄청 커. 와. 야, 그래, 이거다. 이거야, 이거야. 두오모 성당 이거 뭐야?
이걸 언제 다 만드냐 이 말이야. 끝이었납니다. 오, 오. 어, 되게 왜 이렇게 슬로우, 슬로우로, 슬로우 걸렸어.
이것도 하나 따드릴게요. 아, 손가락이 아프거든요.
아리가또.
나이를 똥구멍으로 먹는 것이 아니구만.